이제 십 초 남았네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 <laughs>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 다들 음, 이제 이십삼 년 다운! <laughs> 이십사 년이 있으니까 올해도 음, 건강하게 활기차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공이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어, 야, <clears throat> 죽겠다. 와, 분위기 큰일 났다. <clears throat> 아, 나 심하려. <laughs> 그 제가 편지를 쓰긴 했는데 좀 짧아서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 아, 나 심하려. 근데 <laughs> 어감이 좀 안 맞을 수 있는 내용도 있긴 한데 일단 감안하고 들어줘. 음, 음. 세린이들 안녕! <laughs> 너희한테 전하는 내용의 편지 낭독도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 전에는 내가 정말 다시 안 올 줄 알고 진심을 다해서 썼는데 내 흑역사가 돼버렸어. <laughs> 내가 돌아온 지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 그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지. 생각해보면 처음에는 많이 어색했고 잘 적응하지 못했던 것 같아. 주머니가 많이 도와주고 세린이들도 많이 격려해주고 날 좋아해줘서 나도 더 성장해 나가고 싶은 마음을 갖게 됐어. 그리고 많이 노력해서 지금의 내가 된 것 같아. 다들 너무 고마워. 물론 가끔 선 넘는 채팅이 있어가지고 상처도 받고 힘들 때도 있었지만 <laughs> 그 몇 배로 너희들이 좋은 말을 많이 해주니까 내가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걸 느꼈어. 으아! 힘내! 콧물 나온다!
<clears throat> 세아 이야기가 끝나는 날이 언제인지는 나도 모르겠지만 그날 그때까지 옆에서 많은 사랑과 응원, 응원 부탁할게. 뭐 더 길어졌다간 두 번째 편지가 <laughs> 흑역사가 될 수 있으니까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건 제가 마지막으로 쓰는 편지가 아니니까요. 내가 많이 아끼고 좋아하는 세린이들, 이천이십삼 년의 세아를 사랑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이천이십사 년의 세아도 많이 사랑해줬으면 좋겠어. 지금처럼 자주 보자. <laughs> 많이 사랑합니다. 세아가 <laughs> 끝났어. 아, 눈물 주룩주룩 나. 야, 휴지도 주고 가야지. 휴지도 안 주고 가버렸어. <laughs> 내가 가지러 가야 돼. 영상 이거 주지 마, 진짜 부끄러워 죽겠어. 누가 편지를 영상 그 계속 흑역사로 틀어놓냐고. 와, 열심히 참았다. 아, 그래도 그렇게 막 생각한 거만큼 많이 뿌행하지 않아서 다행이야. 이것도 많이 성장했다. 참았다. <laughs> 눈물 범벅. 옛날에 이런 편지 읽는 거 진짜 안 좋아하고 부끄럽고 울 것 같고 그래가지고 싫었거든? 근데 해보니까 이것도 익숙해지는 것 같아. <laughs> 뭔 일주일 내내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 <laughs> 고맙습니다. 자주자주 봅시다. 아, 편지라고 해서 약간 쫄았어? 근데 진짜 진짜 그때 말했잖아. 갑자기 세아의 비밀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가지고 어? 나도 몰랐던데 비밀 이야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해가지고 그때 갑자기 막막해가지고 내가 그저께인가 삼 일 전부터 쓰기 시작했거든? 억지로 쥐어짜는 비밀 이야기. 근데 하고 싶은 말은 다 했어.
일월 이일? 아씨, 내일 출근이야. <laughs> 우리 내일 출근해야 돼. 아, 내일 출근해야 돼. <laughs> 나 울 것 같아. <laughs> 출근해야 돼. <laughs> 진짜 정상 출근해야 돼. <laughs> 그러면 애들 부를까? 내년에도, 아 이번 연에도, <laughs> 올해도, 올해지. 올해도 우리 기본 방송 할 수 있겠지? <laughs> 할 수 있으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
뭐야, 울었어?
안 울었어.
코 흘렸어?
어, 나 감기 때문에 코 했어.
이천이십사 년도 고생하자.
고생해.
그래.
고생해라.
그래. 고생해라.
브이알로 보니까 공주님 너무 예뻐서 머리가 새하얘지더라. <laughs> 올해도 또 해줘요.
그거 백내장이야, 병원 가.
어. <laughs> 그 백내장이야, 병원 가!
갑시다.
갑시다. 두 시에요. 철, 가기 전에 마크 좀 꺼줘. <laughs> 이거 꺼야지 내가 다음날 할 수 있거든. 자, 그럼 저희는 저희 이공이삼 연말 방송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고 이천이십사 년에 보자라고 하려고 했는데 <laughs> 이천이십사 년이네.
사연이야. 어.
그렇다! 내일 보자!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아! 또 출근이다! 새해 봐! 내일 봐! 화요일에 봐! 새해 봐! 새해 봐!
음, 영상 벌써 다 본 거야? 구독 안 했어? 음, 뭐? 했다고? <laughs>